경기도 내 응급의료 거점 역할로 꼽히는 권역응급의료센터 중 하나인 경기 수원시 아주대병원이 오는 오일부터 매주 목요일 오전 일곱 시부터 하루 동안 십육 세 이상 성인 환자의 경우 심정지 환자만 수용할 계획이다. 아주대병원에 따르면 이달 오일부터 권역응급의료센터 제한 진료를 시행키로 했다. 아주대병원은 이번 목요일 오전 다섯 시부터 신규 환자 접수를 멈추고 오전 여섯 시까지 각 임상과에서 의뢰된 환자 퇴원과 입원 처방 등을 정리할 계획이다. 주 칠 일 운영을 유지하면서 응급실 셧다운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지만 매주 목요일마다 제한 운영하는 것으로 결정되면서 일부 진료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예상된다. 병원 측은 소아응급실 역시 기존처럼 수 토요일 각 오전 일곱 시부터 이십사 시간 진료를 중단하겠다는 방침이다. 아주대 병원 관계자는 오일부터 권역응급의료센터 전문의 사직에 따른 한시적 진료 제한 운영을 시행키로 했다며 주 칠 일 운영을 전제하나 목요일은 씨피알 초중증 환자 진료 및 추석 연휴 정상 진료를 확정했다고 말했다.